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아노 교수법 전문가 소리장인 혜승쌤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는 떴다 떴다 비행기로 이렇게 여러 조에서 막 검은 블랙 키까지 다양하게 연주를 우리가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초보 단계에서는 이 다섯 개의 음 안에서 주로 움직이는 멜로디를 계속 익히시면서 도레미파솔에 친숙해지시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어, 바이엘의 좀 단점인 도레미파솔 안에서만 항상 이 음에서만 움직이는 걸 좀 벗어나서 저는 조를 좀 다른 조로 막 옮겨 다니면서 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어, 혹시 발성 연습 같은 거, 그 노래 연습할 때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이런 어, 그 반주에 맞춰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아니면 이야 이런 그 발성 연습을 할 때 이게 조를 하나씩 옮겨가면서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가장 큰 토대는 뭐냐면 다섯 음으로 된 스케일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스케일이라는 건 그냥 한마디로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여덟 칸 안에서 음을 순서대로 배치를 하거나 아래로 순서대로 내려오거나 하는 건데요. 이걸 여덟 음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어, 한 옥타브 스케일이 아니라 그냥 도레미파솔 이거를 어, 오음 스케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음 음계 혹은 오음 스케일, 영어로는 five note scale 이렇게 말해요. notes가 이제 음이란 뜻이거든요. 제가 이제 그게 용어가 조금 더 익숙하다 보니까 어, 제가 실수로라도 그 얘기를 막 할 수도 있어서 어, 미리 five note scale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도레미파 올라갔다가 이, 어, 일종의 올라갔다 내려왔다 한 번 순회 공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패턴을 오음 음계를 이 각각의 음역을 바꿔가면서 한번 우리가 탐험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레미파솔 저번에 배웠지만 또 사람은 하루가 지나가면은 바로 망각곡선을 타서 계속 계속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어, 가장 좋아하는 피아노에서 이 초코바 두 개 기억나시죠? 제가 항상 초콜릿바라고 얘기했던 초코바 두 개와 초코바 세 개 세트가 피아노에서는 항상 어, 반복되는 패턴으로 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테두리를 해줘서 진짜 초콜릿바인 것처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초콜릿바 두 개가 있는 이 첫 번째, 그러니까 이 두 개 세트죠. 초콜릿바 두 개, 초콜릿바 세 개.
그러면서 초콜릿바 두 개 세트 가장 첫 번째 거, 어, 그 개 이름이 이탈리아 말로 도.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걸요 한 동네로 이렇게 묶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도, 그 다음 게 레, 그 다음 게 미. 그 다음에 초콜릿바 세 개 세트 또 얘네들이 한 덩어리로 이렇게 묶어서, 원래 여기까지 묶고 싶은데 이 검정색이 너무 묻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초콜릿바 세 개 첫 번째 건반은 파. 그래서 이 두 개의 위치를 잘 외워두시면 아주 건반을 빨리빨리 찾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악보를 잘 보시는 것도 중요한데, 결국에는 피아노를 치시는 학습자의 경우에는 피아노 위치에서의 도레미파도 빨리 찾을 수 있어야 이 눈과 그 다음에 건반상에서가 빨리빨리 어, 전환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파, 솔, 라, 시 이렇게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 그런 다음에 이제 저는 항상 영어랑 같이 어, 병행을 하라고 강조를 드리죠. 그래서 도는 뭐였죠? C였죠. 그래서 알파벳의 시작은 오케스트라에서 기준음을 맞출 때 이 A음을 기준으로 맞추기 때문에 라, 시에 해당되는 게 A, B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C가 가장 기준음, 첫 음이 C로 시작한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C, D, E 이렇게 되죠. 파는 영어로 F가 되는 거죠. F, 그 다음에 G. 그래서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C, D, E, F, G, A, B. 음이 안 올라가네요. <laughs> 자, 그래서 C, D, E, F, G, A, B 이렇게 이 순서를 외워주시고 도레미파솔 라 시 요거까지 같이 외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five note scale만 한다고 했으니까 어, 또 제가 말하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좀 익숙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음 음계를 할 거예요. 그러면 도부터 우리는 이제 솔까지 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른손으로 일단 초콜릿바 두 개, 세 개 세트에서 도레미파솔을 계속 찾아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레미파솔을 치려면 일단 도 위치를 찾아놓고 순서대로 쫙 올리면 되는 거겠죠. 그럼 피아노 전 건반에서 가장 가운데 도를 찾으려면 초콜릿바 두 개를 이 위치에서 찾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네모난 피아노 있잖아요. 피아노, 아까 이렇게 그랜드 피아노 말고 그냥 일반 피아노, 키보드인 경우에는 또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거기서 열쇠 고리가 있는 부분이 바로 가운데 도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좀 찾기 애매한데 그냥 가운데, 네, 이 위치로 보시면 됩니다. 피아노 길이에서 가운데 위치한 거. 자, 그럼 거기서 초콜릿바 두 개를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요런 식으로 위치가 되는 겁니다. 일, 이, 삼, 사, 오. 이게 바로 오른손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쳐볼까요? 자, 손 모양 정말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고요. 이, 삼, 사, 오 번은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일 번을 그대로 이렇게 위에서 구십 도로 때렸다가는 정말 두들겨 패는 소리가 나죠. 그래서 옆으로 사이드로 빠지기 때문에 얘를 살짝 어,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구부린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손톱의 옆에 부분을 이용하세요. 그 다음 이 손목에서요. 이 부분 있죠. 이 앞쪽 여기를 살짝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요. 만약에 어, 손 모양이 알쏭달쏭한데요 그러시면 주먹을 딱 주세요. 이렇게 로보캅처럼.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뼈가 두 개 나와 있죠. 이 위치가 이렇게 딱 가면은 얘는 약간 뒤로 빠져 있고 얘는 일직선이잖아요. 그러면 얘를 맞춰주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틀어줄 거예요. 그래서 쫙 주먹 내미시고 살짝 틀으신 다음에 손을 딱 펴세요. 그 다음에 쭉 내리면 이게 바로 좋은 손 모양이에요. 그래서 손 모양을 바로 짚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 엄지가 자연스럽게 자기가 알아서 내려와 있어요. 그럼 그 상태에서 도를 칠 때 약간 사선으로 쳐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번 손가락이랑 건반이랑 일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줄을 맞춰준 다음에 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구부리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치시면 돼요. 마치 위로 탁 튕겨 올랐다가 두더지 게임에서 두더지가 팡 튀어 올랐다가 바로 내려가죠. 그런 느낌처럼 빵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헷갈리시면 삼 번을 딱 펼치고 일직선을 만들어줘서 손이 센터에 위치하게 해줘요. 그 다음 딱 구부린 다음에 또 손목을 살짝 낮추셔야 돼요. 요렇게 살짝 이렇게 낮춰주셔야 돼요. 이게 확 올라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춘 상태에서 위로 탕 하고 튕겨줘요. 그 다음 <coughs> 사 번부터가 약간 문제라고 했었죠. 손가락이랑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주면 이 손목이 조금 오른쪽으로 가 있어요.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 번 칠 때도 손가락이랑 건반이랑 일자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살짝 세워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도부터 한번 해볼까요? 살짝 낮춰주고, 그럼 이때 중요한 건 이, 삼, 사, 오 번을 칠 때 이 손등의 위치가 계속 평형으로 잘 유지해주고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처음에 빨리 안 하셔도 되니까 천천히 올라갔다가 그 다음 내려오는 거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마칠 때는 좀 작게, 이렇게 크게 하기보다 마무리를 합니다. 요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도 한번 찾아볼까요? 또다시 초콜릿바 두 개를 찾으세요. 첫 번째 건반 찾았죠? 그러면 이 번호대로 사이클을 한번 또 가시면 돼요.
자, 지금 제가 어떤 식으로 쳤죠? 그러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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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떼고 약간 요런 식으로 연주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마치 도레미파솔파미레도를 아름다운 멜로디인 것처럼 어, 쭉 올라갔다 쭉 내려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초콜릿바 또 찾고, 그리고 도를 치신 다음에 마치 발레리나가 된 것처럼 손목을 살짝 숨 쉬듯이 떼어주시면 아주 멋지게 마무리가 돼요. 이걸 그냥 빡 뜨시면은 뒤에가 여운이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이렇게 가수 오디션 같은 거, 미스터 트롯 같은 거, 그런 것도 가장 끄듬을 갖다가 얼마나 아름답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진한 감동이 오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피아노를 친데도 끝났군 빡 이렇게 뜨는 거랑 작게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떨어뜨려 주는 거랑 완전히 다른 차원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오른손을 전 지금 빨리 그냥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전 영역에 거쳐서 초콜릿바 두 개만 딱 핵심 요거를 찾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했던 천천히 도레미파 이걸로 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왼손도 해보실 수 있어요. 왼손은 도를 치실 때 얘를 오 번으로 쳐요. 그래서 오, 사, 삼, 일, 이, 일이 돼요. 이건 몇 개만 쳐볼게요. 그러면 오 번을요. 자, 초콜릿바 두 개 찾은 다음에요. 여기다가 오 번을 두세요. 그래서 어, 어, 그 왼손을 치실 때는 얘를 쳤던 방법이랑 완전 다른데요. 반대로 가요. 반대로. 그래서 엄지는 이쪽으로 가죠. 그래서 얘를 약간 이렇게 이쪽으로 가주시는 거예요. 얘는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그래서 해주고 또 건반 일자 만드는 거 똑같은 원리예요. 그 다음 튕겨주고 또 일자 만들어서 세운 다음 튕겨주고 또 일자 만들고 확인하고 튕기고 또 일자 만들고 확인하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 초콜릿바 두 개를 또 찾은 다음에 여기다가 오 번을 딱 놔두고, 아, 저 도레미파솔 해야 되는데 지금 솔파미레도 했군요. 도레미파솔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쪽에 초콜릿바 두 개 찾고 이런 식으로 계속 전 영역을 돌아다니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잘 되시면요, 얘를 동시에 하셔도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둘, 셋, 넷, 둘, 셋, 넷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도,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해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어, 오른손 따로, 왼손 따로 도레미파솔을 찾아다니신 다음에 이제 양손이 되면 이것도 한 옥타브 올려서 초콜릿바 두 개 찾고 오른손은 일 번, 왼손은 오 번. 둘, 셋, 넷, 또 예쁘게 띄워주기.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도레미파솔이 우선 익숙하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